되게 많은 이 직장 생활을 하시는 분들 누구나 다 가슴속에 사직서 한 장 품고 다니잖아요. 뭐 상황이 뭐 같을 수도 있고 사람이 뭐 같을 수도 있고, 예, 그만두고 싶은 생각들 되게 많이 들잖아요. 안녕하십니까, 송씨입니다. 아, 이게 먼저 번에 이제 알바 구하기도 힘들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알바를 구해버렸습니다. 어, 알바를 어떻게 구했냐면, 이게 알바 지원은 계속 했어요. 계속 했는데 고정 근무는 끝내 못 구했어요. 뭐 어디 지원을 넣어도 뭐 열 군데 넣으면은 아홉 군데는 이제 일십이고 하나 정도는 답변이 오는데 뭐 나이가 너무 많아서 힘들 거다, 일을 안 해봤으면은 좀 힘들 거다 그러면서 안 뽑아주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단기 알바 있잖아요. 막 하루 뭐 무슨 가게 알바인데 이제 하루 이틀만 이제 구하는 그런 단기 알바도 막 지원을 했어요. 음, 그러다가, 어, 그러다가 이제 주말에 고기 알바집인데 홀서빙 이틀 할 수 있겠냐고 해가지고 아, 감사합니다 그러고 갔죠. 하고 토요일날 가갖고 이제 뭐 한 삼십 분 일찍 가서 일 배우고 그 다음에 업무를 하고 엄청 열심히 했어요. 음, 계속 안 부르는데도 막 돌아다니면서 뭐 불판 먼저 갈아드릴까요? 그러면서 막 불판 갈아주고, 그러고 이제 일요일날도 출근을 했는데 이제 일요일날은 사장님이 물어보더라고. 혹시 일 계속 할 생각 있냐? 계속 할 거면, 계속 할 생각이 있으면은 이제 우리 가게에서 하지 않을래? 그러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뭐 감사합니다 하고 저번 주 이틀, 토요일, 일요일 이틀 알바하고 오늘도 갔다 왔어요. 갔다 와가지고 오늘은 이제 계약서도 다시 쓰고, 그래갖고 시급 만 천 원에 하루에 네 시간 반 하거든요. 다섯 시 반부터 열 시까지. 그래갖고 주말 이틀 하면 주에 한 십만 원? 근데 가게가 괜찮아요. 사장님이 이제 밥 안 먹고 올 거면 한 십 분, 이십 분 일찍 와서 밥 먹고 일해라 그러고, 그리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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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이미지 보면은 이거는 오늘 일 끝나고 가게에서 챙겨온 거예요. 이게 고기 뷔페니까 이제 사이드 같은 게 있잖아요. 그 사이드 같은 거는 이제 남으면은 어차피 버리니까는 그 사이드 남은 것 중에 파스타랑 튀김이랑 이렇게 챙겨 준 거예요. 사장님이 가서 먹으라고. 예, 고기도 구워서 싸줬는데 이게 고기 뷔페니까는 손님들이 고기를 막 이렇게 담아서 가잖아요. 근데 자리에서 이제 고기를 다 안 굽고 그냥 간 거예요. 고기가 남잖아요. 이게 굽지 않은 그 생고기가. 근데 이거를 다시 그 진열대에 올려놓기도 그렇고, 그렇다고 버리자, 버리기엔 너무 아깝잖아요. 음, 그래갖고 사장님한테 아이고 내가 가져가면 안 되냐 그랬더니 사장님이 그 퇴근 시간 하기 전에 손님들이 좀 빠지고 숯이 남아있을 때 거기다가 구워갖고 주셨어요. 가서 먹으라고. 아주 나이스한 곳으로 알바를 구했습니다. 음, 이렇게 되면은 그러니까 어차피 나는 이제 혼자 사니까는 집에 들어오면은 뭐 밥을 먹어야 되잖아요. 뭐 들어오는 길에 뭐 사갖고 들어오든 아니면은 뭐 배달을 시켜 먹든 보통 그러는데, 이렇게 싸와서 먹으면은 밥값도 아끼는 거지. 그리고 음식이 또 맛있어요. 그래갖고 아주 나이스한 곳으로 알바를 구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여기서 끝이 아니라 내가 이제 알바를 구했잖아요. 음, 주말에 이제 고깃집 홀서빙 알바를 하잖아. 그래갖고 내가 알바를 하나 더 할 생각에 이제 지원을 할 때, 아, 지금 본업은 있고 주말 근무, 아, 주말 알바를 하는 중이다. 고깃집 알바를 하는 중이다. 일 열심히 한다. 막 이런 식으로 써갖고 이제 막 지원을 했어요. 그러니까는 이제 사장님들이 읽씹을 하는 빈도가 줄었어요. 어, 전에는 뭐 열 개 지원하면은 아홉 개가 읽씹이었는데 지금은 열 개 지원하면은 한 다섯, 여섯 군데서는 이제 읽고 이제 뭐 이것저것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갖고 이제 내가 고를 수 있는 상황이 된 거야. 운이 좋게 시간대가 맞는 알바가 있어갖고 월요일, 화요일 저녁 편의점 알바 하나 또 구했어요. 어제, 어, 어제 퇴근하면서 가서 면접 보고 이제 다음 주 월요일부터 출근을 하기로 했어요. 이번에는 일부러 또 편의점으로 구했거든요. 제가 보통 이제 평일에 회사에서 퇴근을 하고 들어오면서 편의점에서 도시락을 하나씩 사갖고 들어오거든요. 뭐 싼 거는 오천 원, 비싼 거는 칠천 원인데 내가 편의점을 구한 이유가 보통 이제 편의점 도시락들의 폐기 시간이 <laughs> 여덟 시 아니면 열 시야. 그러면은 뭐 시급이야. 시급이 어차피 최저시급이지만 뭐 여덟 시, 제가 이제 근무를 하는 게 여덟 시부터 새벽 한 시까지거든요. 그 사이에 폐기가 나오는 것들 도시락 한 뭐 한두 개, 두세 개씩 갖고 오면은 한 주 저녁에 먹을 식- 저녁 식사가 되잖아요. 갖고 와갖고 뭐 하나는 먹고 하나는 냉동실에 얼려놨다가 뭐 수목금에 녹여갖고 해동해서 먹으면 되니까. 그러면은 이 편의점 알바도 주에 한 십만 원, 시급으로 십만 원, 그다음에 밥값 아끼는 걸로 거의 한 삼, 사만 원 돈 되죠. 뭐 삼만 원만 잡아도. 에휴, 아주 나이스한 상황이 됐습니다. 아, 이제 수목금 중에 한 이틀 정도 저녁 알바를 하나 더 구하려고 하는데 이게 아무래도 이제 시간이 애매하니까는 알바를 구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제가 이제 본업이 열 시 출근 일곱 시 퇴근이거든요. 이제 보통 아침에 한 여덟 시, 여덟 시 반에 일어나니까는 적어도 새벽 한 시에는 끝나야 돼. 그래야 한 여섯 시 반에서 일곱 시간은 자니까. 그래야 지금 이제 본업에 지장이 없단 말이야. 그리고 이제 저녁 일곱 시에 퇴근을 하니까는 뭐 퇴근할 때 뭐 바로 퇴근 안 하고 조금 뭐 delay가 되는 시간도 있고 이동을 하는 시간도 있으니까 뭐 빨라도 여덟 시에 시작, 뭐 늦어도 한 시에 퇴근, 요 다섯 시간 사이에 일을 구하려고 하다 보니까는 쉽지가 않아요. 요 시간대에 그 교대를 하는 일들이 많지 않단 말이에요. 보통 술집 같은 경우에는 더 늦은 시간까지 일을 하길 바라고, 편의점은 보통 여섯 시 교대를 하는 게 많더라고요. 음, 그래갖고 쉽지가 않네. 아, 근데 이제 집 앞에, 음, 집에서 가까운 카페가 새벽 늦게까지 하는데 배달 위주로 하는 카페인 것 같은데, 시- 거기를 딱, 거기가 시간이 딱 맞는데 거기 가면은 이제 커피도 공짜로 먹는 건데, 아, 커피 탈 줄을 몰라갖고 아쉽네. 여기는 이제 새벽에 배달을 해야 되다 보니까 경력자를 구한다고 하더라고요.
아쉽습니다. 음. 근데 어쨌건 간에 알바를 하나 더 구하면, 근데 제가 이제 뭐 앞전 영상에도 이야기했듯이 내 본업으로 반, 본업으로 버는 돈이 오백에서 육백 사이란 말이에요. 뭐 정확한 금액을 얘기할 수 없으니까 좀 이렇게 말을 하자면 오백은 넘고 육백은 안 돼. 근데 이제 고깃집 홀서빙으로 한 달에 어 뭐 사십만 원 벌고 어 팔만 원 절약을 하고, 사십팔만 원이지 플러스 마이너스. 그리고 편의점에서 사십만 원 벌고 한 십오만 원 절약을 하고, 그럼 플러스 마이너스 이것도 오십오만 원, 그럼 백만 원이 넘는 돈이란 말이야. 뭐 액수가 나오죠. 그러고 이제 알바를 하나 더 하면은 어, 그것도 한 뭐 사십만 원에 플러스 알파가 되겠지. 그러면은 내 오백에서 육백 사이에 가장 최저로, 최저인 오백으로 잡아도 실수령액이 육백오십 정도 되니까는 연봉이 일억이 되는 거지. 이것도 연봉이 일억이라고는 할 수 없지만 어쨌건 간에 실수령액은 똑같잖아요. 그만큼 몸을 더 쓰긴 하지만, 네, 뭐 웃자고 한 소리입니다. 아, 그리고 알바는 동네 알바라는 앱으로, 앱이랑 당근이랑 뭐 다들 아시는 뭐 알바천국 이런 앱들에서 보통 알바를 구했고, 신기한 게 동네 알바 앱이랑 당근이랑은 똑같은 가게들이 올라와요. 아무래도 이제 동네 위주로 이제 검색을 해서 그런지 똑같이 올라오는데, 이게 앱의 특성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 동네 알바 앱은 뭐 설정 같은 게 잘 되지 않아. 필터 같은 걸 해도 이게 잘 적용이 안 돼갖고 이게 막 보기가 힘들어요. 근데 당근은 확실히 이제 당근은 앱을 잘 만들었다고 생각하는 게 뭐 그 유엑스도 좋고 이런 설정 같은 것도 되게 깔끔하게 잘 할 수 있어요. 그래갖고 딱 보고 싶은 것만 딱 노출이 된단 말이야. 근데 당근은 이 중고마켓 앱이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당근에서 이제 사장님들이랑 대화를 하게 되잖아요. 그럼 이상하게 흥정을 하는 느낌이 들어. 어, 이상하게. 뭔가 당근에서도 뭐 물건 하나 사고 팔고 하려면 막 흥정 같은 거 막 그 눈치 싸움 같은 거 하잖아. 뭐 내고부터 해갖고 뭐 네가 원래 내가 갈래 막 그런 것들. 그런 이상한 그런 음, 분위기가 자꾸 만들어져 가지고 저는 보통 이제 당근에서 검색을 하고 당근에서 뭐가 가게들이 괜찮은 가게들이 있으면은 그 동네 알바 앱으로 넘어가고 거기에서 이제 지원을 했거든요. 그 혹시라도 어, 뭐 참고하실 분들은 참고하시면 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되게 많은 이 직장 생활을 하시는 분들 누구나 다 가슴속에 사직서 한 장 품고 다니잖아요. 뭐 상황이 뭐 같을 수도 있고 사람이 뭐 같을 수도 있고, 예, 그만두고 싶은 생각들 되게 많이 들잖아요. 근데 어쨌건 간에 이 시급으로 계산하면 최저임금보다는 더 받을 거 아니야. 근데 저는 좀 그렇거든요. 내가 이렇게 알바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회사 생활 되게 열심히 하겠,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쨌건 간에 알바가 더 힘들어. 예. 되게 단순한 업무지만 뭐 이, 이 단순한 업무임에도 사장 눈치를 봐야 되고 이 손님 응대도 해야 되고 하다 보니까는 되게 힘든데 시급으로 보면은 내가 본업이 훨씬 많이 받는단 말이에요. 그래갖고 아, 참 회사 생활을 더 열심히 해야겠다 이런 생각 들거든요. 그러니까 혹시라도 이 회사 생활에 권태기가 오신 분들, 내가 아직 음, 나이적으로는 회사 생활을 더 할 수 있는데 이 회사 생활에 권태기가 와갖고 회사를 그만두고 싶어 하시는 분들, 예, 뭐 주말 알바건 아니면 저 뭐 쿠팡 캠프건 한 번씩 해보시길 권장드립니다. 그러면은 회사 생활이 조금 편해지는 것 같아요. 어, 다들 화이팅 하시길 바라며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리고 그럼 오늘 영상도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